네, 안녕하세요. 민형기입니다. 우리가 제 지난 시간에 메시지 정의를 만들었죠. 네, 엠에스지. 네, 메시지 정의를 만들고 이걸 가지고 토픽에서 구독, 토픽에서 다뤘죠. 네, 뭐 구독도 해보고 발행도 해보고, 네, 토픽에서 다뤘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정의를 만들기 위해서 어, my first package underbar messages라는 패키지를 또 하나 만들고 거기에 엠에스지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토픽에서 쓰는 예, 토픽에서 쓰는 데이터 타입 메시지 definition을 만들었죠. 이번에는 서비스 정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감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느낌적인 느낌이 오셨겠지만 토픽에서 쓰는 건 엠에스지. 네. 다음에 서비스를 쓰고 싶으면 서비스 definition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액션 하면 액션 definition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제 가보죠. 먼저 my first make 음, <clears throat> 제가 얘기했었나요? 제 인생의 발목이 영어입니다. 하, 한 이십 년 전쯤에, 아니죠. 한 삼십 년 전쯤에 영어를 참 잘했더라면, 열심히 했더라면, 그때는 우리나라가 한국인데 왜 영어를 해야죠? 뭐 이런 약간 반항심이 있었는데 후회합니다. 아무튼 My First Package Messages 지난번에 만들어 두었었죠. 아, 여기에 가서 음, 여기 예, 메시지 지난번에 만든 엠에스지 폴더가 있죠. 그죠? 네, 거기에서 거기에서 mkdir 명령으로 아, srv, 이 서비스를 에스알브이라고 많이들 줄여서 부릅니다. srv 폴더를 하나 만들어 둡니다. 이 폴더는 서비스 definition이 저장될 폴더입니다. 자, 이름은 이름은 multispawn 점 에스알브이라고 해 두도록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 이름으로 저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둘 겁니다. 우리 기억나시나요? 드디어 아주 추억의 어, 추억의 이야기 텔레포트 다 안 쓸게요. Teleport Absolute가 있었죠. 그죠? Teleport Absolute 서비스. 왜, 왜, 왜? 여기 turtlesim 이렇게 딱 띄우면 여기 있던 turtlesim을 이쪽으로 윙 하고 보냈던 적 있잖아요. 그때, 그때 turtle Teleport Absolute라는 서비스를 쓰려면 우리가 어, 터미널에서 서비스 call 했었단 말이죠. 쓰려면 turtlesim이 제공하는 Teleport Absolute 서비스의 데이터 definition을 알아야 했었습니다. 그 definition이 대문자 Teleport Absolute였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definition을 열어봤었잖아요.
열어서 봤더니 어, plot x, plot y, 뭐 plot 세타, 그죠? 예, 이렇게 있었고 땡, 땡, 땡 하고 아무것도 없었죠. 그죠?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 땡땡땡은 구분자이다. 그 위쪽이 서비스는 request와 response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위쪽이 request 하는 아이, 그 밑에 쪽이 response 하는 아이다 라고 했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할 거라고요? 서비스 definition을 만들 거라고요. 서비스 definition을 만들 거니까 우리도 request와 request와 response의 구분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구분자를 둔 거예요. 어, 기억해 두십시오. 아, 서비스 definition은 어, 구분자를 사용한다. 구분자를 사용한다. 혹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시겠거든. 현재 여러분들이 영상을 약간 뒤로 가야 합니다. 아, 나 다 아니까 중간부터 들을래 하고 여기서부터 듣고 계시면 안 돼요. 지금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면 아, 매우 <laughs> 영상을 음, 초창기 버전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아주 예전에 나온 거예요. 자, 여기 구분자 세 개, 구분자 세 개가 아, 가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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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분자 세 개고요. 아, 구, 구분자 세 개래. <laughs> 죄송해요. 빼기 빼기 빼기, 예, 빼기 빼기 빼기가 구분자입니다. 빼기 빼기 빼기가 구분자예요. 일단은 integer로 num 하나 딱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쓰고 싶은 이 데이터 definition을 쓰고 있는 서비스는 아, num이라는 정수형 숫자를 request로 넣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 구분자 및 response죠. 그죠? Teleport absolute 때는 음, response 데이터 타입은 없었습니다. 빈칸이었죠. 왜냐하면 거북이를 보내기만 하고 말았단 말이죠. 그러나 여기서는 한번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response를 xy 세타를 받을 거예요. 어, 근데 여기 plot은 알겠어. 근데 여기 대괄호, 대괄호 뭔가요? 배열입니다. 배열이에요. 아두이노 코드나 C 코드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겁니다. Integer나 plot 뒤에다가 대괄호를 열고 닫으면 아, 저거 array다, 배열이다 라고 이제 아시게 되겠죠. 여하튼 뭐 몰라도 됩니다. 음, 좀 이따 배우니까. 자, 일단은 데이터 definition을 만들었어요. 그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CMake list text에 가서, 그죠? 가서 지난번에 했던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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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SG 폴더에 cmdn posvel 점 msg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잖아요. 그 밑에 줄에다가 srv 폴더에 multispan 점 에스알브이라는 아이가 있다 라고 또 cmake list 점 텍스트에 말해 주어야 합니다. 됐어요. 자, 요, 요거, 요건 이미 지난 시간에 했던 거니까 어, 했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ROS two study 한번 불러주고 colcon build 하면 됩니다. 물론 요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죠. 그죠? 어, 하나의 패키지만 select해서 build 하겠다 라는 거죠. 안 해도 됩니다. 예, 하지만 알고 계시면 좋겠다. 자, Build를 다 했으니까 다시 환경을 불러야겠죠. Build를 했으면 환경을 부른다. 기억해 주세요. Build를 했으면 환경을 부른다. 그래놓고 내 데이터 definition, 나의 서비스 definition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로스투 명령으로 interface show 명령 어, my first package messages 에스알브이에 multispan 하면은 내가 만든 대로 떠야만 정상입니다. 이거 안 뜨면 어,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뭔가. 자, 어, 여기서 코드 작성하는 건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죠. 음, 서비스 definition 또 만들러 가보도록 하죠. 우리의 workspace는 로스투 study이고요. 네, 여기에 아이고, 두 개의 폴더가 보이고요. 그죠? My First Package와 My First Package Messages가 보이죠. 이 상태에서 뭐 Sublime Text 혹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살짝 놔두고 요거 어, 뭐가 떠 있는 거지? Remind me later. 자, 여기에서 MSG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 보이고요. New 폴더를 눌러주시고요. srv, 네, 에스알브이라고 잡아주시고 에스알브이에서 new file을 눌러서 저장을 저장을 하고 저장하는 이름은 대문자 M multi 대문자 S spawn 점 에스알브이라고 잡아줄 겁니다. 이제 int 육십사 num이란 이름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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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plot 육십사 대괄호 열고 닫고 x plot 육십사 대괄호 열고 닫고 y plot 육십사 대괄호 열고 닫고 세타. 됐습니다. 저장. 자, 이제 다시 터미널로 돌아가서 workspace로 갈까요? 네, 홈에 있는 로스로 시작하는 i, 여기가 workspace죠. 여기에서 humble 부르고 그 다음에 음, build colcon. 저는 그냥 colcon build 할게요. Select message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스투 study 환경 다시 부르고, 그죠? 그 다음에 로스투 interface show 명령으로 my first 탭 눌렀어요. 탭. 이게 왜 여기까지 됐을까요? 어? 왜냐면 내가 에스알브이를 입력해야 되지 않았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에스알브이가 있으면 탭을 누르면 선택하게 해야 되거든요. 안 나왔죠. 왜 그러냐면 제가 하나 빼먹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여기 예, 여기에 srv 폴더에 multi multi spawn 점 에스알브이가 빠졌죠. 예, 요 이름 multispan 점 에스알브이 예, 요게 있다고 CMakeLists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못 알려줬습니다. 다시 colcon build. 네. 그리고 다시 환경 부르고요. 아이고, 아이고. 다시 환경을 부르고요. 다음에 로스투 interface show 명령으로 my first, 이제 여기서 멈추죠. 왜냐면 여기까지 내가 여기서 탭을 치고 여기서 이제 지가 나보고 선택하라고 하는 거야. 탭 탭 치면 나오죠. 네, 여기에 엠에스지가 있고 에스알브이가 있는데 뭐 할래? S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짠 하고 나왔다 입니다.